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오늘은 조치원 온누리교회 최근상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시고 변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이루어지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영광과 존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주님, 인간의 짧은 권력과 지혜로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영존하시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주님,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나라 이 백성들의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일깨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광스러운 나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 죽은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한 빛을 발하여 어두움에 신음하는 자들의 영혼을 일깨우시어 이 나라가 복음의 능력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시대의 흐름과 세상의 문화와 환경에 쉽게 흔들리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와 능력을 다시 경험하게 하시어 견고한 믿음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느 날 갑자기 한 줌 흙으로 돌아갈 인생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길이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